장민호의 결혼식 속은 정말 특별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기록하는 하나의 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따뜻함, 그리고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린 감동의 순간들로 가득한 공간이었다. 결혼식 속에서 하나하나의 세부적인 장치와 장면은 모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고, 이는 그가 반려자에게 바치는 사랑과 함께 가족, 친구, 그리고 늘 곁에서 지켜봐준 이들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다. 이 결혼식을 특별하게 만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전체 공간을 감싸고 있던 따뜻한 분위기였다. 과시하거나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고 모든 장식은 섬세하면서도 단아하고 고급스러웠다. 싱그럽게 피어난 꽃들이 정성스럽게 배치되어 있었고 은은한 조명이 예식장을 감싸며 마치 꿈속 같은 풍경을 연출했다. 그곳은 단순한 결혼식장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기초 위에 세워지는 행복한 보금자리처럼 느껴졌다. 장민호가 신부와 함께 등장한 순간은 모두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한 장면이었다. 단정한 턱시도를 입고 밝게 미소 짓는 그의 얼굴에는 감출 수 없는 진심과 벅찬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의 옆에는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천사처럼 서 있었고 그 모습은 마치 오랜 시간 기다려온 꿈의 실현 같았다. 두 사람이 함께 버진로드를 걸을 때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예식을 지켜보던 이들의 심장 박동과 어우러지는 듯했다. 또 하나 특별한 순간은 장민호가 직접 반지 교환을 하는 장면이었다. 그것은 단순히 의례적인 절차가 아니라 마치 신성한 맹세와도 같았다. 그가 아내의 손가락에 반지를 조심스럽게 끼워 넣는 순간 예식장은 숨죽인 듯 고요해졌다가 곧이어 뜨거운 박수와 감탄의 눈빛으로 가득 찼다. 그 반지는 단순한 영원한 사랑의 상징을 넘어 그가 반려자에게 바치는 진심, 믿음, 그리고 책임감을 증명하는 표식이었다. 결혼식장 안의 분위기는 가족과 친구, 동료들이 함께하면서 더욱 특별해졌다. 웃음소리와 축복의 인사가 끊이지 않았고 이는 다채롭고 생동감 넘치는 한 폭의 그림처럼 느껴졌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개인적인 행사가 아니라 그를 사랑하고 응원해온 모든 이들이 함께 나누는 축제의 장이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모든 순간에 스며있던 소박함과 진정성이었다. 화려한 공연이나 과시적인 장면이 없어도 장민호는 진정한 사랑이 가장 단순한 것에서 빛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바로 그 점이 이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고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수밖에 없게 했다. 결국 장민호의 결혼식 속에는 사랑과 믿음, 그리고 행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것은 단순히 신랑과 신부 두 사람의 가슴 속에만 새겨진 것이 아니라 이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 지켜본 모든 이들의 기억 속에 각인되었다. 그리고 분명 이 결혼식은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이는 진실하고 영원하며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사랑의 증거로 기록될 것이다.